어, 배운다는 건 참 즐거운 일이에요. 공자는 어, 군자를 뭐라고 그러느냐? 군자는 임금의 아들이라는 뜻이 Son of King, Son of King. 성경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누가 Son of King이냐? 좋아할 호자예요, 이게. 호의호식 하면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 먹고 호의호식이라고 그래요. 군자호구란 말도 있어요. 아주 어, 젊은 사람 딱 알맞는 그 배필을 군자호구라고 그래요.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을 군자다 그랬어요. 성경도 똑같아요. 너는 배우고 확신한 데 나가라 그랬어요. 그 한 번 이렇게 지나치는 말이 아니고 평생 그렇게 하라는 말이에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왜 그러냐? 어, 더 좋은 거 가져왔네요. 이게 훨씬 좋아요, 이게. 저 사람에게 박수 한번 쳐줘요. 내 마음에 딱 맞는 걸 가져왔네요, 이 양반은. 그러니까 이 시간 이런 거 안 하면 여러분이 앉아서 잡담하거나 그냥 뭐 멍하니 시간 보내기 쉬운 거예요. 그런데 어, 이거 어, 배운다는 것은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아, 즐거운 일이에요. 배우면 여러분이 성장하는 거예요. 마음에 기쁨도 생기는 거예요. 그 뇌를 더 활성화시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많이 배운 사람에게일수록 치매가 잘 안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건 많은 뇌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아무리예요. 부지런히 머리를 쓰고, 머리를 쓰는데 고스톱을 하면 어떨까? 글쎄, 고스톱 해도 도움이 되는데 성경을 읽고 어학을 배우고 한문이나 영어를 배우고 하는 것이 고스톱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높대. 어, 이거 뭐 상식만 높아지는 게 아니고 지식도 높아지고 믿음도 커지고 뭐 열심도 감사도 뭐 소망도 용기도 의욕도 점점 더 커지게 만드는 게 이 배움인데, 배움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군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상선이란 말은 최고의 선을 말하는 거예요.
최고의 선, 선 중에 최고의 선이 뭐냐? 물과 같다는 거예요. 이 약자는 이거, 어, 같을 여자하고 똑같은 자예요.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노자가 한 말이에요. 노자는 공자보다 한 육칠십 년 먼저 살았던 사람이에요. 공자는 오백 년대 사람이고 노자는 육백 년대 사람이에요. 공자를 통해서 유교가 나왔어요. 노자를 통해서 도교, 선교라고도 해요. 그 유불선이라고 그러죠. 유교, 불교, 선교. 선교가 바로 도교예요. 그 도교가 바로 노자를 통해서 나온 거예요. 노자, 장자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상선약수, 최고의 선한 인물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는 물을 본받아라. 물의 성질을 본받아라. 물의 성질이 뭔데? 첫째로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물은 생명을 살려요. 그 동물이나 식물이나 무엇을 막론하고 물이 없이 생명을 유지하는 건 없어요. 모든 게 다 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우리 몸도 한 칠십 퍼센트는 물로 되어 있다고 그러잖아요. 물을 자주 마실수록 다른 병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하루에 이십 컵 정도 마시라고, 여덟 컵 정도 마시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적지 않은 거예요. 나이가 많을수록 그 갈증을 잘 못 느껴서 마시는 횟수를 자꾸 잊어버리고 덜 마시는데 많이 마셔야 된다. 물이 없으면 어떻게 손을 씻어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옷을 빨아요? 세탁을 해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샤워를 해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밥을 해서 먹어요? 물이 없으면 인간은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인간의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거의 일 점 오 퍼센트만 물이 적어도 탈수증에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러대요. 중요한 거예요. 물이. 옛날 노태우 대통령을 사람들이 전두환 대통령에 비해서 조금 약하다라는 뜻으로 물태우라고 그랬어요. 물태우라고. 그러나 진짜 이게 좋은 말이에요. 이게. 물 같은 사람이 최선의 사람이에요. 물은 생명을 살린다니까요. 그리고 항상 물은 위로 올라가려고 안 해요. 아래로 내려가려고 그러죠.
조금만 낮은 곳이 있으면 거기 내려가요. 그 자리가 내 자리다. 남이 가기 전에 자기가 먼저 가려고 항상 아래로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요. 모든 인간은 한 단계라도 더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 싸우고 투쟁하고 올라가기 위해서 인간이 못된 짓을 하다가 불행해지게 되고, 물은 항상 낮은 거, 산꼭대기에 떨어졌다. 여긴 내 자리가 아니다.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중턱에 내려왔다. 여기도 내 자리가 아니다. 더 내려가요. 저 밑으로 내려갔어요. 여기도 내 자리가 아니다. 더 낮은 곳으로 강으로 가요. 강도 여기도 내 자리가 아니다. 더 낮은 곳으로 바다로 가요. 그래서 탈레스 같은 사람은 물은 영원하다고 그랬어요. 영원하고. 만물의 근본은 물이다 그랬어요. 물. 물만큼 겸손한 건 없는 거예요. 물이 우리 몸의 때를 다 씻어주잖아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씻어요, 그걸? 앉아서 때를 벗긴다고 때가 없어지나요, 그게? 샤워할 때마다 감사하고, 손 씻고 발 씻을 때마다 감사하고, 물 마실 때마다 감사하고, 밥 먹을 때마다 감사하고, 물을 볼 때마다 감사해야 돼요. 물이 생명이에요. 물이 생명이에요. 물 없으면 인간은 살 수가 없어요. 그 물은 절대로 누구하고 다투려고 하질 않아요. 내려가다가 돌이 길을 막는다. 그러면은 옆으로 피해가요. 그 대신 돌에 부딪힐 때 노래를 부르면서 피해가요. 마지못해 재수없는 놈 만나가지고 길 더 많이 돌아가게 된다고 욕하고 눈짓하고 이런 거 없어요. 노래를 하면서 피해가는 거예요. 노래를 하면서. 졸졸졸졸 하는 것이 고맙다 좋다 하는 노래소리예요. 그러니까 물의 덕이라는 것이 이게 생명을 살리죠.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해주죠. 항상 낮은 자리에 있죠. 아무하고도 싸우는 자가 없죠. 다툼이 없어요, 다툼이. 이게 재앙재자예요. 재앙, 이것은 물이에요. 내천자예요. 내천자. 반드시 쓰는 것을 이 글자하고 합쳐서 쓰려니까 조금 이렇게 겸손하게 꼬부라진 거예요. 재자예요. 화재 그러잖아요. 수재 그러잖아요. 재앙 그러잖아요. 재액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재는 위에 것은 화재고 화, 수재고 이건 화재예요. 재앙 중에 최고로 큰 재앙은 뭐냐? 수재예요. 노아 홍수 때 세상을 싹 쓸어버린 거 봐요. 불 가지고 그렇게 한다면 수백 년이 걸렸을 거예요. 물로 싹 쓸어버렸어요. 제일 큰 재앙은 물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인간이 물을 홀대하고 물을 오염시키고. 그러니까 물은 우선 생명을 주어요. 살려요. 더러운 걸 씻어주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처해요. 아무 놈하고도 다투질 않아요. 다투질 않아요. 이 세상에서 싸울 대상이 없이 사는 사람은 신선이요, 신선, 천사요, 행복한 사람이요. 집안에서도 마음에 안 맞으면 싸우고, 친구 간에도 싸우고, 틀어지고 돌아서고 멀어지고, 뭐 인간은 못 말리는 이거 존재예요. 이거 물은 전혀 싸울 생각이 없어요. 낮은 자리에 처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최고의 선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느냐? 말씀이라고 그래요. 말씀이 뭐와 같으냐? 물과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했잖아요. 사마리아 여자에게 네가 이 물 마시면 또 목말라서 물길로 와야 돼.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리라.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그 물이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솟구쳐 오르리라. 그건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도 물이에요. 그래서 성령과 말씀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성령이 말씀을 잇게 했어요. 말씀은 또 성령을 초청을 해요. 불러들이고 끌어들이고 채워요. 그래서 말씀 충만이나 성령 충만은 똑같은 거예요. 골로새서 에베소서에 봐요. 성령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골로새서에도 똑같이 말씀을 너희 속에 가득 채우라. 그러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가 나와서 내 심령을 윤택하게 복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말씀의 효과와 성령의 효과가 똑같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말씀 충만을 열심히 하면 돼요. 성령은 안 보여요. 그러나 말씀은 보이잖아요. 보통 우리 신앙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건 원래는 사람의 말이라는 뜻이에요. 사람의 말은 모름지기 믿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지었는데 인류의 수천 년의 경험으로 보면 인간의 말은 믿을 게 못 된다. 금방 말을 바꾸잖아요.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말을 금방 뒤집어요. 그 인간이에요. 인간의 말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인간은 거짓말쟁이지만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Even though man is a liar, but not God. 하나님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아니다. God is true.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그러니까 이것을 인간의 말이라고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고, 인간이 어떤 말이냐? 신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게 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을 내 속에 충만히 채워라. 그러면 그 말씀이 너에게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그 말씀은 어디, 에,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들음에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뭘 듣느냐? 뭐 만담이나 아, 뭐 개그맨들의 에, 농담을 듣느냐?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내 속에서 맹물이 발효해서 포도주가 되듯 내 속에서 말씀을 생산해내는 거예요. 생산해내는 거예요. The word of God create faith in your heart. 믿음을 만들어낸다니까요. 믿음을. 그리고 말씀이 풍성한 사람은 믿음이 충만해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충만이 성령 충만과 동일한 거예요. 열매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노자가 말하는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하는 말이나, 네가 이 물 마시면 다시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리라. 믿는 자의 속에서는 생수가 강같이 흘러넘치리라. 할렐루야. 아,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감사무지로소이다. 감사무지로 황공무지로소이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수준 높은 말인데 한 사람도 유두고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귀를 쫑긋 한다는 건, 유두고를 아는 사람은 그래도 상당한 사람이요.
젖꼭지를 유두라고 그래요. 젖꼭지를. 젖꼭지가 다른 사람보다 높은 사람이 유두고요. 그 유두고 이 사람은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꾸벅꾸벅 졸았어요. 그것도 일 층에서 몰라요. 삼 층에 있는 창문에 걸터 앉아서 꾸벅꾸벅 졸다가 떨어져 죽었어요. 바울이 그때 살려주지 않았으면 유두고는 그걸로 끝났을 텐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재미를 줘가지고 그 잠잘 시간이 돼도 어 이런 재미에 빠지면 잠이 잘 안 오더라고. 또 밥 먹을 시간 돼도 이런 재미에 빠지면 밥 먹는 시간을 잊어버릴 정도로. 그 욥이 그랬거든. 나는 하루에 세 끼 먹는 밥보다 하나님 말씀이 훨씬 더 귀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그건 보통이 아니에요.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말씀을 사랑하고 채우는 사람은 현대판 욥이 되는 거예요. 현대판 욥이요. 욥이요. 욥을 영어로는 잡이라고 그랬죠. 잡이라는 말은 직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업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가기 싫어도 가야 돼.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가야 돼. 마지못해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자기 하는 일을 내가 내 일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즐겁게 기쁨으로 피곤을 모르고 의욕에 넘쳐서 이 일을 내가 함으로 내 가정만 살리는 게 아니고 회사와 나라를 살리고 국익에 유익을 주는 가치 있는 존재다 라고 자기를 평가하면 그 사람은 절대로 자기 일을 과소평가하거나 우습게 여기거나 이거 죽지 못해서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내가 오늘도 끌려가는구나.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 성경에 그러잖아요. 최고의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자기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이다. 다 여러분 제가 제가 뭐 공자, 맹자, 뭐 어, 논어, 뭐 어, 대학, 중용, 뭐 순자, 한비자, 열자, 묵자, 흑자, 뭐 별별 자자 돌림이 다 있어요. 자는 지금으로 말하면 선생이라는 뜻이에요. 선생. 그러니까 공선, 공자 그러면 공선생이라는 말이고, 맹자 하면 맹선생이라는 말이고, 묵자 하면 묵선생이라는 말이고. 그 사람은 묵을 많이 먹었던 모양이에요.
그런 걸 제가 거의 다 읽었어요. 그 누가 시켜서 읽겠어요? 아니에요. 그거 나 재미있어서 읽은 거예요. 재미있어서. 주역이라는 게 있어요. 사서, 사서 삼경의 삼경은 그 시경, 석경, 시경, 역경, 그 다음에 서경. 시는 문학을 말하고 서는 역사를 말하고 역은 철학을 말해요. 그래서 인문학 그러면 문사철 그래요. 문사철. 인문학의 근본이 뭐냐? 시경과 역경과 서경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문사철이라고 그래요. 제가 구공수 있을 때였어요. 노태우 장군은 완스타였어요. 그때 아마 사십이, 삼 세 됐을 거예요. 저는 아마 서른, 어, 너댓 됐을 거예요. 저는 대위였고 그분은 완스타였어요. 왜 그 부대는 전부 미군 부대에서 쓰는 콘센트 막사를 개조해서 교회도 쓰고 부대도 쓰는 때였어요. 나는 교회에서 그때 역경을 읽고 있었어요. 주역이에요, 주역. 이를 주역이라고도 그래요. 어, 그런데 그 양반이 부대를 쫙 순시하다가 열한 시쯤 됐겠나. 어, 그 조희태 장군이라고 있어요. 학군이에요. 그 성균관대학교 졸업했어요. 한문을 좋아해요. 그분은 나를 높이 평가하기를 한문으로 대화 상대가 될 분은 목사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그 사이에 그때 또 내가 주역을 읽고 있는데, 어, 노태우 대통령 여단장이 목사님 뭐 하십니까? 그 양반은 불교 신자였어요. 그런데 목사를 절대로 홍대위, 홍목사 이렇게 안 했어요. 언제나 목사님이라고 그러고 가끔 교회 와서 헌금도 했어요. 교회만 안 나왔을 뿐이지. 그래서 그분 대통령 될 때 내가 수도군단에 있었는데 운동을 많이 했어요. 불로 태우고 물로 태우고 거기에 노태우가 있지 않느냐 말이야. 뭘 읽습니까? 주역을 읽고 있습니다. 주역이 뭐 하는 책입니까? 점치는 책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점을 한번 쳐주시지요. 그래서 내가 우리 여단장님은 대장은 따놓은 당상이니까 그 이후 것을 생각하고 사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laughs> 목사님은 참 재미있는 얘기도 많이 하시네요. 그리고 떠났어요. 나중에 대령 심사 반에 조희태 장군이 거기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구공수 대대장 하던 분이 세 명이 거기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한 분이 박헌재였고 한 분이 김훈 장군인가 되고 조희태 세 분이 갑반, 을반, 병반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조희태 장군이 돌아다니면서 말했다는 거예요. 아, 이거 군정원 이거 심사고 볼 필요가 없다고. 홍순영 목사는 대통령 앞에서 주역을 강의한 사람이라고. 나는 그런 거 써먹으려고 그런 거 전혀 아니고, 그 이게 재미있어서, 재미있어서 한자 한자 고아원에서부터 심부름하고 한 자씩 배워서 쌓아갔더니 오십 년 되니까 사람들이 도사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성경 안 보고 넘어가는 날이 없죠. 영어 사전, 국어 사전 손 안 대고 넘어가는 날이 없죠. 옥편 손 안 대고 넘어가는 날이 없죠. 전부 껍데기가 다 떨어져서 위편삼절이라고 그래요. 공자는 이 주역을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책을 옛날에는 줄로, 가죽줄로 묶어서 세 군데 묶어서 책으로 썼는데 그 줄이 닳고 닳아서 세 번이나 책을 묶은 줄이 닳아져서 떨어질 정도로 책을 읽었다 해서 위편삼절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성경이나 사전 이런 것을 몇 번 껍질을 다 표지를 바꿨어요. 다 낡아서 너덜너덜하기 때문에. 그건 뭐 돈 벌기 위한 게 절대로 아니었고, 뭐 어디가 써먹을 생각해서 그런 거 절대로 아니었고, 아, 그게 그냥 재미있어서 그런 거예요. 재미있어서. 그게 공자가 말했어요. I know it. 내가 그걸 안다. 그게 일, 일 단계고, I like it. 그게 이 단계고, I enjoy it. 그게 삼 단계라고 그랬어요. 공자가 말해요. Enjoy 한다는 거예요. Enjoy 한다는 말은 즐긴다는 말이에요. 즐긴다. 즐기는 건 피곤이 없는 거예요. 아, 자기가 좋아서 그러는데 이거 누가 말려요, 그걸. 틈만 나면 그쪽으로 마음이 가고 눈이 가고 생각이 가고 귀가 가는 거예요. 좋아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좋아서 밥 먹는 세끼 음식은 잊어버려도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고 찾아서 먹는 사람은 그 사람이야말로 마귀도 뺏어갈 수 없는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왜? 말씀이 들어가면 우선 속을 깨끗이 물처럼 씻어줘요.
그리고 속에 활력을 새롭게 해줘요. 그리고 멀리 바라보는 비전, 비전, 환상이라고도 하고 꿈이라고도 하는 비전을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 같은 사람이 그런 기가 막힌 속에서도 그 비전 때문에 그가 죽지 않고 살았을 뿐 아니고 당대의 일인지하여 만인지상인 최고의 자리에 나이 서른 살에 올라가게 된 거예요. 열일곱 살에 배웠으니까 십삼 년 동안 거기에서 그러니까 그가 이집트 말에 능통했던 모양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욥은 하여튼 하루에 세 끼 음식보다 말씀을 더 귀히 여겼다니까, 하나님, 나도 욥의 절반만이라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 짭이, 내 짭이, 직업이 지겨워서 못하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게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직분이다. 이걸 천직이라고 그래요. 천직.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다. 천직 사상을 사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심부름꾼으로 보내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보니까 상당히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요. 바울이 아테네에 가서 사람들 보니까 내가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매우 종교성의 수준이 높다. 그렇게 평가했어요. 뭐 내가 여러분들 보니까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그렇지 않으면 벌써 꾸벅꾸벅 졸았을 거예요. 벌써 들어갔을 거예요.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네요. 그건 나는 그런 걸 보면 희열을 느껴요. 이야, 이거 내가 하는 말이 이거 별 재미없는 말인데, 어, 이분들이 이렇게 졸지 않고, 어, 사십 분 동안을, 어, 경청을 한다는 것은 그건 뭔가 알맹이가 있다는 뜻이다. 나는 아직도 이 알맹이를 전할 만한 존재 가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엄청나게 많은데 딱 하나로 끝나고 밥 먹으러 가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땅에서 이렇게 복된 나라에 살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칠십 년 전에는 우리가 세상의 제일 밑바닥에 거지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십육 개국에서 파병하게 하시고 이십여 개국에서 그 이후 기타 물자로 우리를 돕게 하시고 구호품과 구호물자가 넘쳐서 쌀도 보내고 밀가루도 보내고 설탕도 보내고 필요한 옷도 보내고 해서 우리가 절반은 굶어 죽을 때에서 그래도 굶어 죽지 않고 살아남아 오늘 이렇게 선진국이 되는 국가의 위대한 모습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특별히 국군중앙교회 교회의 모델이라고 하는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손봉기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보내셔서 교회가 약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겨 우리도 욥처럼 하루 세끼 음식보다 말씀을 더 귀히 여겨 내 속이 더러워진 상태로 잠자거나 지나는 날이 없도록, 내 속이 맥빠진 상태로 절망 낙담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내 속이 미움과 증오와 시기와 질투 같은 마귀의 오물로 가득 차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여 오늘 오늘도 이기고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날이 승리하는 날로 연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불편한 분 안수하여 고쳐 주시옵소서. 자손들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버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어디에 있든지 주를 찬양하다가 바울처럼 삼층천을 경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